이제 더 이상 내시경 검사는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만약 여러분이 위염, 속쓰림, 역류성 식도염, 속의 화끈거림이나 복통으로 고생하고 있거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있다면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. 지금 바로 여러분께 모든 위장 문제에 좋은 최고의 천연차를 알려드릴게요. 마치 손으로 싹 없애는 것처럼 효과가 놀라워요. 그러니까 하트 버튼을 누르고 이 영상을 저장해서 레시피를 잊지 말고 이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세요. 왜냐하면 제 손에는 모든 위장 문제에 효과적인 최고의 민간요법이 있기 때문이에요. 만들기 위해서는 이 식물 2큰술이 필요합니다. 이건 천연식품 가게나 심지어 마트에서도 찾을 수 있어요. 200ml의 물에 2분간 끓인 다음 식힌 후 하루에 2번 마시면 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더 많은 레시피를 위해 팔로우해주세요.